KT텔레캅의 출입통제 시스템. 출입통제 시스템은 보안사고나 자산 손실로 인한 피해를 예방하고 직원들의 안전을 확보한다는 점에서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KT텔레캅의 출입통제 시스템으로 보안 강화부터 출입관리, 근태관리까지 빈틈없는 완벽 보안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KT텔레캅의 출입통제 시스템은 출입문 등의 시설물에 물리적인 개폐장치를 설치하고 보안 장비를 연결하여 등록된 사람만이 출입이 가능하도록 통제, 관리하는 서비스입니다. 또한 출입통제 시스템 이용 시 출입인식과 근태, 식수를 연동하여 통합관리가 가능하며 근태관리로 편리한 근무관리 및 생산성 향상이 가능합니다. 24년 10월 KT텔레캅이 고객님의 편의성을 위해 성능을 업그레이드한 새로운 지문 리더기를 출시하였습니다. 새롭게 출시한 리더기는 슬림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기존 슬림형 지문 리더기보다 CPU 메모리 용량이 높으며 최대 등록 인원은 500명에서 10,000명까지 등록 가능합니다. 또한 빠르고 정확한 인식률과 손쉬운 사용법으로 사용에 용이한 장점이 있습니다. KT텔레캅의 출입통제 시스템은 카드 인증 방식뿐만 아니라 얼굴, 홍채, 지문 등 생체 인식을 통해 복제 및 대리 인증의 위험을 최소화하여 보안 수준을 향상시킵니다. 출입 관리가 필요한 지역에 KT텔레캅의 출입통제 시스템을 활용해 효율적으로 출입 관리를 해주세요. KT텔레캅의 출입통제 시스템으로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드립니다. 항상 여러분의 곁에 KT텔레캅이 소중한 재산과 안전을 지켜드립니다.